근데 또 이런 게 있네요. Sung-hoon 씨가 예전부터 진짜로 Hye-sun 씨를 상대역으로 좀 점 찍었던 적이 있대요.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상대역으로 점 찍었다기보다는 예전에 그녀는 예뻤다 해서 나왔었는데 저는 그때 주인공 커플보다 Hye-sun 씨 커플을 더 좋게 봤었거든요.
그래요? 네.
그래서 저 친구랑 나중에라도 언젠가 호흡을 맞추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기회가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어요.
어떤 모습 때문에?
되게, 되게 귀여웠어. 근데 지금도 저는 그 혜선이한테 가장 크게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게 귀여워요. 되게 같이 호흡을 맞추면 정말 귀여워요.
네. 언제가 그렇게 좀 귀여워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지.
어떤 모습이 제일.
일단 그냥, 아우, 이게.
빨개졌어.
이게.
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보면 약간 이렇게 남자들로 하여금 약간 보호 본능을 일으키게 하는 뭐 그런 느낌 좀 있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평상시에 혜선이는 오히려 안 그래요. 네, 오히려 굉장히 털털하고, 네, 털털하고.
아, 그래요?
네, 진짜 남동생 같은 느낌인데 앞에 카메라 앞에만 가면은 그냥 세상 그렇게 귀여워요.
세상 그렇게 귀여워요.
아니, 근데 Hye-sun 씨는 오히려 그 좀 Sung-hoon 씨가 실제 모습과 극 중에 그 왕자병 캐릭터 모습이 거의 좀 일치한다고. 아유. 그래요?
아, 왕자병이에요?
진짜 그랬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터치했다.
아니.
어머, 그게 아니고 남편인 줄.
아니.
아무 그게 아니고요, 여보.
아니, 그게 아니고 오빠 처음에 만났을 때 이제 오빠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자기가 이거 연기를 하다 보면 좀 정말 역할처럼 대할 수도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된대요.
와, 되게 배역에 몰입을 하시는 스타일이시구나. 그래서 그때 막 오빠가 그랬어요. 뭐 옆에 이제 다른 배우 우연히도 있었는데 우연히 번호 막 따면서 제 번호는 필요 없다고 막 그러셨거든요. <laughs> 그때.
왜냐면 초창기 때는 저희가 이제 서로 이렇게 싸워야 되고 티격태격 해야 될 때니까 굳이 뭐 친하게 지내고 싶지도 않았었고 그때는.
그런 사이라.
그래서 되게 비슷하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세련된 외모인데 Sung-hoon 씨가 아재 개그를 그렇게.
그래요?
아재 개그까지는 모르겠는데 오빠는 혼잣말을 많이 하세요.
아, 그게 그러니까 나는 혼잣말을 하는 게 아니야. 너한테 얘기를 하는 건데 네가 안 들어주니까 혼잣말이 되는 거야.
아니 진짜 두 분이요.
그게 아니고.
아니 근데 우리는 이제 진짜 더 이상 이제 왜냐면 이거 이제 계속 이제 잠깐 저희가 이제 장난삼아 농담삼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자꾸 이렇게 우리는 그만두려고 그러는데 자꾸 두 분 이렇게 여지를 주니까.
아니 혼잣말을 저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그래요. 뭐, 아, 오늘은 촬영이 끝나서 뭐 내일은 무슨 씬을 찍고 무슨 씬을 찍고 아, 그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데.
그거 너한테 한 말이 같이 찍는 거잖아, 다음 날에 촬영을.
혼잣말이잖아요. 아닌데.
아닌가?
아니면 저희가 좀 자리를 좀 비켜드릴까요? 두 분이 좀 얘기하시라고 이렇게.
아, 잘 생각했네.
예.
재밌어.
왜 불러? 왜 불러?
아버지 찾아가지.
아, 요즘에 자리 지키냐.
재밌어.
아, 재밌어.
아니, 저 그럼 궁금한 게 있어요.
그 얘기하세요, 토니 씨.
그 사적으로는 그럼 한 번도 밖에서 뵌 적은 없어요?
역시 아, 역시 성쿨 MC.
좋은 생각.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없어요.
이 해투 녹화 때문에 문자 한 번 한 거 말고는
그러면 연락도 안 해요?
밤에 연락 안 해요?
한 번도.
전화해도 안 받아요. 전화해도 안 받아요.
왜 그래?
전화를 언제 했다고 오빠가. 언제 했다고 오빠가. 오빠가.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네. Hye-sun 씨가 진짜 이게 저 Sung-hoon 씨를 안 달라게 하네. 이게 지금.
그게 아니고.
줬다 폈다 하네.
아, 이게 좀 너무 힘들게 하네. 아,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진짜 관련 없는 나도 전화하고 싶었어요. 아무 관련 없는 나도 전화하고 싶었어요. 오빠가, 어우.
아, 근데 저기 Hye-sun 씨는 전화 안 했다고 그러는데, Sung-hoon 씨.
아, 그게 제가 너무 늦은 시간에 해가지고. 네,
아, 늦은 시간. 술 먹고.
왜 시간에?
아니, 그러니까 제가 좀 늦게 자는 편이라서. 네,
전화를 한 거예요?
며칠 전에 말하는 거죠, 오빠.
어.
아, 며칠 전에 아니 근데 저거 받았어요.
아, 받았냐?
네, 저 며칠 전에 4시인가.
4시에 전화를 했어?
내가 그 시간에 전화를 했다고?
새벽 4시.
점점 우리는 알고 싶어.
4시에 왜 전화했죠?
4시면 막 보고 싶어 미치다가 전화한 거 아니야? 막 전화기 너 막.
아니 근데
보고 싶어 미치다가 전화를 했어.
잘못 건 거였어요. 새벽 4시인가 저 자고 있었는데 전화 와가지고 깼거든요. 그래서 좀 뭐야 이 시간에 왜 전화해 이 오빠 이래서 받았어요. 그래서 여보세요 그랬더니 막 이런 소리 나요. 막 사람 목소리가 안 들리고. 그래서 여기 바지 주머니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들려서 잘못 눌려서 전화 온
눌려서
단축번호가 앞쪽에 있어야 눌려야 일로 가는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시간에 이제 전화가 오면 어머 무슨 일 있나 보다 이래서 아, 왜 전화했었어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근데 딱 봐도 잘못 눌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얘기도 안 해요.
여보세요 했는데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여보세요? 그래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랬는데 아무 뭐야 이거.
저는 갑자기 드는 생각이 제가 Sung-hoon 씨 입장에서 이 새벽 4시에 전화를 해서 좀 너무 늦은 시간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화를 하긴 좀 그렇고 그냥 목소리가 한번 듣고 싶어서 전화를 이렇게 거꾸로 딱 들고
그렇지. 그렇지.
또 인중에 땀이 나기
아니, 그냥 전화를 했는데 뭐라고 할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좀 어색하고 쑥스러우니까.
뭐라고 해야
아니, 웬만하면 사실 저 두 분에 대해서 궁금한 게 굉장히 많은데 자꾸 이렇게 상황이 우리가 원하지 않게 우리가 이렇게 몰고 가는 게 아니고 자꾸 이렇게 뭐 말을 한마디 두 분 중에 한 분이 던지니까 이렇게 좀 아, 그러니까요.
지가 지를 몰고 가요.
이게 좀 두 분이 또 굉장히 좀 얼마 전에 화제가 된 게 있어요.
맞습니다. 이 진짜 썸 타는 게 아니냐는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얼마나 리얼하면은 그런 오해를 하겠냐고.
예.
이만 들어갈까? 이만 들어갈까?
아, 많이 늦었어요?
아니, 그렇게 많이 늦은 건 아닌데.
어? 여봐, 여봐.
조금 더 있다 가도 되는데. 아니, 많이 피곤하시면 가셔도 되는데.
정말 그냥 갈 거예요?
노골적이다.
어유, 잘생겼다.
어유. 어유, 어유. 어이구.
이거 연기 아닌데, 이거.
어이구, 어이구.
이거 연기 아니야.
뭐 해봐서 알아?
어이구, 어이구.
한번 갔던 경험이 있으니까 연기 아니래네요.
네, 연기 아닙니다.
어이구.
2차 폭격 시작.
세상에, 세상에. 아우.
토니 씨도 벌떡 지금 저 등을 떼셨네.
손이 일어나겠는데요?
너무 오랜만에 보는 씬이라.
예.
저기 옛날 방식 아니에요?
베스트 커플상 받아야겠네요.
아, 좋네요.
진짜.
아, 몰라. 나 못 물러. 뽀뽀해주기 전까지는 나 안 놔줄 거야. 야, 빨리. 누구 오기 전에 빨리. 야, 너 이러고 가기야? 아, 쟤 진짜 선수야, 선수.
너무 좋다. 아, 좋네요.
저거 엔진 났을 거 아니야, 저거.
엔지 마이너스.
엔진 났을 거 아니야, 또 막, 또 이렇게 부감으로 찍고 그러니까 또 한 1시간 했겠네.
저희 감독님이 일부러 좀 많이 <laughs> 찍으셨다고 그러셨어요.
아, 근데 좋네요. 아, 근데 좋네요. 아주 그 진짜 아름다워 보여, 두 분이.
손 꽉 쥐는 모습 좋았어요.
예?
연애하고 싶어요, 저 보니까.
진짜요.
연애하고 싶은 거예요? 키스하고 싶은 거예요?
둘 다요. 연애도 하고 키스도. 천천히 갈게요. 연애는 하면서 키스는 좀 천천히.
예, 예.
뭐 다 좋은데 일찍 들어와.
즐길 때 즐기더라도 일찍 들어와.
사실 키스신이 있으면 둘이 좀 애정에 빠지지 않을까요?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아, 근데
직업으로만 그냥 어떻게 저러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수는 참 그러지 않나요?
저희 그러고 가요.
저희 그러고 가요.
그래요?
근데 그렇게 하지만 뒤돌아서는 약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너무 올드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올드해.
캠퍼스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 이건 뭐야? 아우, 분위기야, 뭐야.
아, 너무 올드해. 아니, 우리 저 드라마 쪽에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엄현경 씨.
근데 저희도 커플이었는데 이런 느낌이랑 전혀 달라서.
그러니까 또.
키스신 있었어요?
저희 키스신 네.
진짜? 어땠어요, 그때?
제가 근데 이제 많이 때렸죠, 오빠를.
근데
나랑 결혼하는 속셈이 뭐냐고. 나쁜 자식.
현경이하고도 이제 결국 사랑하는 사이였었는데 사랑하는 사이가 되기 전에 저 현경이 너무 많은 걸 본 거예요.
뭘 봤는데? 뭘 봤는데?
아, 실제로?
아, 설마 내용상?
아니 그 실제로 너무 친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설렘을 이렇게 귀염귀염 하시잖아요.
실제로.
뭔가 귀염귀염 하시고 저도 이렇게 앞에서 보는데 이렇게 정말 러블리 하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러블리 하신데 현경이는 사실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었는데 사실 이런 공중파보다는 약간 저런 아프리카 TV나
인터넷 방송.
너무 친해가지고.
근데 이게 케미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 맞아요.
네, 뭔가
케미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말 연기를 했군요, 이쪽은.
아니, BDS
너무, 예, 뭐.
우리 신혜선 씨. 예. 우리 예전에 그 얘기를 했었잖아요. 실제 본인은 이제 원빈 씨의 진짜.
초등학교 때 가을 동화라는 드라마가 했었어요. 근데 그 드라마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원빈 씨가 나오셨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뿅 가가지고 원빈 씨 나오면 TV도 못 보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TV에 원빈 씨가 나오면 못 보겠어, 끄고
너무 부끄러워서? 너무 좋아서.
희한하다.
뭐 지금도 이상형은 여전히 원빈.
바뀌었어요, 좀?
이제 조금. 아니 바뀐 게 아니라 이제 떠나 보내드렸어요.
그렇지. 그렇군요.
지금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상형이 지금 아직 자리 잡히지 않았어요.
아직은 없어요.
아, 자리 잡지 못했다.
원빈 씨랑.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약간 비슷해요.
아니, 왜 그러세요?
바꿔보셨어요? 뭐 어디가 원빈.
진하게 생긴 그런.
잠시만요. 사진이 너무.
누가 원빈이야? 누가 원빈? 누가 원빈이야? 누가 원빈이야? 누가 원빈이야? 왼쪽 밀라빈 형 아니에요? 와,
아, 멋있다.
똑같은 사람 아니야?
오빠 괜찮네.
아, 멋있네.
또.
잘생겼어. 예.
진짜 잘생겼어요.
약간 진하게 생긴 스타일 좋아하구나.
진짜 잘생겼네.
그죠?
저 이제 진하게 생긴 사람도 좋고 연하게 생긴 사람도 좋고.
남자가 좋은 거야?
네. 맘 잘 맞는.
질투 엄청.
남자면 다 좋은 거야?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요. 좋아. 이게 현경이의 매력이에요. 단도직입. 예.
누가 더 키스를 잘했는지 강동원, 성훈.
아니 뭐 그건 씬이니까.
아, 이건 뭐 씬이니까.
씬에서 누가 연기
아니, 그냥 그 씬에서 그 느낌상.
씬으로, 씬의 느낌상으로.
씬으로.
아니, 이게 제가 불리해요.
왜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선배님은 이제 아무래도 영화 쪽이니까 그 수위가 조금 더 자유로운데 저희는 아무래도 주말 드라마다 보니까는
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도 사실 아쉬웠던
뭐가요?
아쉬웠다.
그 그림상으로 그 신의 그림상으로 아쉬웠던 게 이게 아, 좀 더 나는 할 수 있는데라는 게 있는데 아무래도 그 주말 드라마에 어느 정도의 예, 좀 맞춰봐.
아무래도 좀 그렇죠.
그런 거 감안하고 결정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질문 한번 해볼까요?
누가 더 키스를 잘했는지 강동원, 성훈.
자, 하나, 둘, 셋!
성훈! 성훈! 성훈!
주말 연속극임을 감안해도 수위를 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강동원을 넣은
장면으로 아니,
성훈 씨가 내가 좀 아쉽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제대로 맘먹으면 장난 아닌데. <laughs> 그걸 감안했는데도 이겼네요.
정말 이제 진짜 얘기한 대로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주말 가족 드라마인데 요거를 진짜 두 분이 로코로 진짜 만드셨어요.
아, 진짜. 아니, 왜 성훈 씨가 더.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 씬별로 보면은 물론 그래도 너무 좋긴 하지만 이게 설레는 막 그런 장면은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찍으면서 이제 저도 설레긴 저는 잘 설레는 것 같아요.
본인도.
강동원
그러니까 진짜 이게 저희가 진짜 뭘 어떻게 몰아가려는 게 아니라 자꾸 두 분이 이런 여지를 자꾸 주니까 이 질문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성훈 씨 키스하고 싶은가 봐. 인중이 땀이 많이.
키스하고 싶으면 인중에
인중이 땀이 왜 키스하고 키스하고
원래 좀 원래 좀. 아, 그래.
나 털이 많아서 나는 거야. 나는 지금.